여기 마지막 끝에 여기 첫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구멍에 넣어서 빼뜨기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단만 더 돌릴 거거든요. 모양을 좀 넣어가지고 여기서 사슬 하나 떼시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같은 구멍에 넣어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한 번씩만 빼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사슬 네 개 만들었거든요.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에서 시작했잖아요. 요거 하나 건너서 여기다가 풍덩, 풍덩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개 같은 자리에 넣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빼서 네 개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여기 지나서 저희가 지금 중간에 넣었잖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 하나 반씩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개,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네 개 있을 때 쏙 한 칸 반 여기다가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을 때 한꺼번에 빼서 지금 중앙이잖아요. 여기 한 칸 반, 한 칸 반씩 여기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하나, 하나, 둘, 세 개 같은 자리에 넣어서 하나, 둘, 세 개 한꺼번에 빼주시고 여기서는 지금 모서리거든요. 여기 다 지나서 여기 그래서 짧은뜨기.
여기 요거 요거 지나서 여기다가 여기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세 개 같은 자리에 넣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고 네 개 했을 때 한꺼번에 빼시고 한 칸 건너서 반, 여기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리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한꺼번에 빼주시고 여기는 두 칸이잖아요. 그냥 첫 번째, 여기 원래 한 칸 반씩 했는데 여기는 한 칸이 모자라요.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뜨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목 부분이 마무리가 다 됐어요. 네, 소매 부분을 좀 달아볼 건데요. 저희가 지금 그 전에 여기 어깨 이었잖아요. 여기 이 부분, 이 어깨 이은 부분, 이거랑 똑같이 하시면 그 옆선하고 팔 밑에 부분, 옆선 밑에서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쭉 여기서 끊지 마시고 연결해가지고 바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까지 뜨시면 됩니다. 연결. 어깨선 연결하는 거랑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패스를 했고요. 저는 지금 몸통 부분을 하나, 둘, 세 개 밑에 하나, 둘, 셋, 팔 부분에서 겨드랑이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개를 떴어요. 제가 한 단을 더 다른 거죠. 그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의, 영상보다 네, 한 단을 더 달았습니다. 그리고 네, 옆선을 밑에 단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이렇게 이으셔가지고요. 여기서 실 끊지 마시고 바로 소매 연결하는 부분 가르쳐 드릴게요.
소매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밑에다가 좀 돌려줄 거거든요. 그물로, 그물 모양으로. 저희가 지금 여기에서 끝났습니다. 연결해 와가지고 여기에서 연결이 끝났어요. 네, 여기서 연결된 부분에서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 지금 사슬 다섯 개 있잖아요. 사슬 칸을 좀 이동하겠습니다. 한 칸 빼뜨기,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에 넣어서 또 빼뜨기, 한 칸 더 옮길게요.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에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하시고 사슬 하나 떼시고 여기 같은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로 옮겼고요. 다음에 한 바퀴 돌려와 가지고 여기다 빼뜨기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사슬 일곱 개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옆에 있는 그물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슬로 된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다 하나씩 넣어주시는 거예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사슬은 여기죠. 여기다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사슬은 여기. 요 사슬마다, 구멍마다 하나씩 일곱 개 떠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한 바퀴 돌아올게요. 여기 끝부분에 이제 일곱 개 뜨고 여기 마지막 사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희 여기서 시작했거든요. 여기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줬던데 그 자리에 넣어서 빼뜨기 주세요. 그리고 자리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두 개, 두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 세 개, 다시 할게요. 네 개, 네 개, 네 번 옮겨줬어요. 그리고 사슬 하나 떼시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또 가운데로 자리가 옮겨졌어요. 그래도 방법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떼시고 그 다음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구멍에 짧은뜨기. 이거의 반복이에요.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다섯 단을 돌렸거든요. 한쪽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세는 것이냐면요. 여기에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니까 여기가 원래 있던 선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섯 개 뜨고 여섯 번째 단에서는 이런 무늬를 넣어줬어요. 이 그물 모양을 다섯 단을 떴습니다. 저는 입어보시고 원하시는 만큼 그물 모양을 뜨시고요. 마지막 단에서 올게요. 이제 소매 마지막 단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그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떴거든요. 다섯 단 뜨고 마지막 단에서는 여기서 끝나가지고 지금 빼뜨기 세 개 해서 옮겨가지고 짧은뜨기 하나까지 만들어줬어요. 마지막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뜨시고요. 걸고 그 다음 구멍에 아, 그 다음 구멍에 그 다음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짧은뜨기 여기까지는 똑같죠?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에 걸고 <coughs> 음, 지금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요. 지금 여기 요 선이 한길긴뜨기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걸고 옆에다가 바로 걸어서 한 개씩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지금 저기 두 개 떴는데 한길긴뜨기 세 개처럼 보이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다시 같은 구멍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사슬 다시 세 개, 하나, 둘, 세 개. 요런 거를 하나 더 만들어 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하시고, 여기 맨 처음 했던 것처럼 여기 옆에 옆에 구멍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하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처럼 안 떴지만 한길긴뜨기 뜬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여기에서 다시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 옆에 구멍으로 가서 여기다가 짧은뜨기. 여기 하나는 그냥 번갈아 가면서 이 무늬를 넣을 거거든요. 여기 하나는 일곱 개로 왔고 다시 걸어서 여기다가 하나, 둘. 그러면 또 한길긴뜨기 세 개 뜬 것처럼 보이죠? 그 다음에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걸고 한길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한길긴뜨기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사슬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모양이 또 만들어졌어요. 다시 사슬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여기다가 짧은뜨기, 그리고 바로 걸어서 여기 옆에다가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세 개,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두 개 더 떠주시고 하나, 둘, 세 번째는 여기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의 반복이에요. 한 바퀴 돌아올게요. 네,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아왔거든요. 돌아왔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끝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 칸 남았어요. 그리고 모양을 여기다 만들었기 때문에 일곱 개 떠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아, 일곱 개 떠서 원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떠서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가 여기서 끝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칸이 하나 지금 모자른 상태라서 여기서는 마지막에 바로 무늬를 넣겠습니다. 여기서 끝났잖아요. 여기서 하나 더 바로 그냥 옆에다가 하나, 둘, 얘는 그냥 무늬가 지금 바로 연달아서 있는 거예요. 별 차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째 우리 저기 짧은뜨기 만들어 놓은 자리 있잖아요. 거기다 넣어서 빼뜨기. 칸이 똑 맞으시는 분도 있고요. 저처럼 하나 모자라시는 분도 있고 아마 그렇게 그러실 거예요. 이거를 염두에 놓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 뜨고 잘라주시면 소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요거는 붙어 있지만 별 표시는 잘 안 나요. 이게 또 소매 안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밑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밑단도 똑같이 팔이랑 똑같습니다. 연결하는 부분 연결해서 일곱 개 떠서 원하시는 만큼 돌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지금 하신 방법으로 뜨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옷이 하나 완성이 됐고요. 좀 넉넉하게 떠가지고 얇은 실로 넉넉하게 뜨면 어, 해변에서 입을 수 있는 비치웨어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광택이 있는 소재로 좀 약간 엘레강스한 느낌으로 떴는데 제가 그 전에 떴던 거는 면으로 떠서 네, 비치웨어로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